남해군 도시재생 우리 웰컴 화전로 한가위 한마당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 무료 체험 버스 기다리시면서 심심하시잖아. 일로 오셔서 복주머니도 만드시고 자개 손거울 하나 보여주세요. 샘플로. 요거, 야, 요거 자개 손거울 직접 만들어서 가져가시면 돼요. 공짜예요, 공짜. 그리고 우리 캐논 꼬마 친구들 정말 손주들 너무 좋아합니다. 스티커를 이렇게 다 만드셔가지고 선물로 좀 주시고 블렌딩 티, 자 힐링, 야, 저 여러분들이 직접 차도 만드시고 드실 수 있는 무료 체험이 무려 4가지. 거기다가 우리 키라이 삼촌 봐요 오늘. 야, 정말 예쁜 풍선을 여러분께 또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받으실 때 차도에 계시는 분들 위험하니까 좀 안쪽으로 좀 들어오셔서 우리 선물 좀 받아가시고, 자 잠시 후에 우리 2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남해군 도시재생 웰컴 화전로 한가위 한마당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조심하세요. 우리 안쪽으로 조금만 더 붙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버스 부서.